마켓맵 보면 그나마 다행인 건 뭐냐, 시장이 다 내려가지 않았다라는 거죠. 제가 지금 우측에 오른쪽에 빨간색 네모칸을 쳐놨고 아래쪽 하단에 빨간색 네모칸을 쳐놨는데, 일단 지수의 하락은 엔비디아 그리고 브로드컴, 그러니까 우리나라 증시에 가장 필요한 기술주들이 하락이 나오다 보니까 굉장히 불편한 것은 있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어떤 빈 공간을, 빈 공백을 월마트라든지 여전히 강한 에너지주, 그리고 실적이 굉장히 좋게 나왔던 은행과 증권주들이 지금 잘 받아주고 있음을 어, 지켜본다면 우리나라도 오늘 반도체주들에 대한 욕심을 좀 부리기보단 반도체주에서 나오는 약간의 리스크 회피 물량 혹은 실망 매도 물량이 어느 쪽으로 가는지 여부를 보시고 그 가는 쪽에 베팅을 한다면 충분한 헤지 혹은 방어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생각이 들고 있고요. 엔비디아의 하락은 어떻게 보면 드디어 조금씩, 드디어라는 표현이라기보단 결국엔 어, 우려했던 부분들이 지금 시장에 나타나고 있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게 뭐냐, 과거에 테슬라가 그랬었죠. 어, 전기차 하면 테슬라였고 테슬라 하면 전기차였는데 지금은 전기차 브랜드가 워낙 많아지다 보니까 테슬라가 과거 완벽한 일 인자였었던 때의 포스를 많이 잃어버렸습니다. 지금 엔비디아도 테슬라처럼 된다는 건 아니지만 점차 점차 개별적으로 칩을 생산하는 기업들, 특히나 오픈 에이아이가 지금 여기저기 다니면서 여러 이야기, 여러 스토리를 만들어내고 있죠. 어, 최근에는 브로드컴과 그리고 또 며칠 전에는 에이엠디와 그리고 이번에는 월마트와 또 스토리를 만들어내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 아무래도 이제 일 위에 대한 부담감들이 시장에 나타날 수밖에 없는 상황임을 좀 감안을 해보면 엔비디아의 조정은 가격 조정이라기보단 기간 조정에 좀 들어온, 들어왔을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인다. 그래서 기술주들은 덥석덥석 지금부터 이제 공격적으로 잡기보다는 추후에 추세를 조금 더 확인을 하고 그런 시그널들이 보이면 여러분들이 서학개미 투자하신 분들 그때 잡아가신 게 맞지 않을까. 브로드컴 간다고 브로드컴 우르르, 인텔 간다고 인텔 우르르, 뭐 에이엠디 간다고 에이엠디 우르르 이렇게 가게 되면 계속 어떻게 보면 고점에서 종목을 트레이딩 할 수밖에 없는 방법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은 차분하게 기술주들에 대한 판단이 필요한 시점이라고 보여지고요. 반면에 우측 상단에 월마트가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죠. 여기에 어떤 재료가 있었냐면 앞으로 오픈에이아이 챗 지피티에서 월마트를 이용할 수 있고 이용뿐만 아니라 결제까지도 가능하다. 요게 지금 골자거든요.
그럼 만약 월마트가 이게 완벽하게 마무리가 된다면 오픈 에이아이는 굉장히 많은 플랫폼들, 플랫폼들과 협업을 할 수 있다라는 것에 강점을 가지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결국 하드웨어 기업들이 이 AI 생태계의 어떤 피라미드 꼭대기에 있는 게 아니라 오픈 에이아이가 꼭대기에 있을 가능성이 점점 더 높아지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 이렇게 되면 오픈 에이아이가 브로드컴에도 손을 벌리고 있고 에이엠디에도 손을 벌리고 있어서 아, 엔비디아가 생각보다 조금 힘들 수도 있겠다라고 많은 투자자분들이 어제 걱정 혹은 고민하셨을 것 같습니다. 근데 또 한편에서는 오픈 에이아이가 실제로 돈이 없는데 근데 지금 그렇게 뿌리고 다는 이야기대로 할 수 있는가 라는 물음표가 붙는데 이걸 또 해소시켜준 어, 포인트가 하나 있었죠. 바로 은행주들에 대한 호실적. 그러니까 지금 오픈 에이아이 같은 경우에는 어, 투자 자금을 받으려면 여러 방법이 있겠지만 대출을 한다 했었을 때 은행들이 그 대출을 할 수 있는 자금력이 굉장히 강하다라는 것을 이번 실적 발표를 통해서 확인을 했기에 아무래도 이제 오픈 에이아이가 가고자 하는 방향에 좀 투자자들이 힘을 실어주는 그런 모습들이 좀 나왔기 때문에 저는 어, 하드웨어에 대한 약간의 좀 아쉬움을 다른 섹터들이 잘 메꿔준다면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지수의 낙폭은 그리 크지 않을 수도 있지만 그래도 경계감을 좀 안고 가야 된다. 이게 미국 내에서만의 문제가 아니라 미국과 중국이 서로 부딪히는 상황이 되었고 또 한 번에 막 쏟아내고 있질 않습니다. 하루 이야기하면 저쪽에서 한번 방어하고 또 여기서 한번 또 방어를 했다 치면 또 반대쪽에서 공격이 들어오고 그러한 상황이라 경계감을 좀 가지면서 보셔야 되다 보니 새롭게 종목군들을 계속 추가를 하시는 것보다 지금 가지고 있는 종목에 대한 대응 전략부터 저는 먼저 고민하시라 라는 이야기를 좀 드릴 수밖에 없는 것 같고요. 세 가지 쟁점을 가지고 오늘 준비를 해왔어요. 첫 번째로는 위기인가 기회인가 라고 좀 가지고 나왔는데 우선 엔비디아부터 좀 보도록 할게요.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저는 뭐 그렇습니다. 지금의 조정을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일 필요는 없지 않겠는가. 물론 고점에서 조정이 나오면 언제나 가지고 계신 분들은 불편하지만 엔비디아가 그동안에 이런 조정 없이 올라왔던 건 아닙니다. 어, 작년 이맘때쯤에도 고점 대비 약 이십 퍼센트 빠졌던 혹은 고점 대비 뭐 이십 퍼센트 구, 비슷하게 빠졌던 구간들이 제법 있었어요. 어, 약 일 년으로만 하더라도 이렇게 여섯 번 정도의 이십 퍼센트에 가까운 혹은 이십 퍼센트가 넘는 조정이 있었던 상황, 그것을 견뎌내고 만들어낸 주가임을 생각을 해보면 지금 고점 대비 몇 프로 빠졌느냐.
약 칠에서 팔 퍼센트 빠졌거든요. 그러면 생각하는 방향에 따라서 좀 갈릴 수는 있겠죠. 부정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은 아, 밑으로 약 십 퍼센트 정도 더 빠질 수도 있겠구나. 반대로 만약 십 퍼센트 정도 빠지게 되면 엔비디아는 다시 한번 우리가 매수를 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겠구나. 지금 이렇게 좀 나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저는 음, 미국도 그렇지만 우리나라도 지금 매수 대기 자금들이 굉장히 크고, 실제 엔비디아를 비롯해서 AI 쪽에서 나오는 어떤 수익금, 그러니까 실적들 자체가 기대감이 아니라 그 기대감을 충족시키고도 남는 서프라이즈급을 지금까지 보내왔고, 그리고 지난주에 제가 기다렸던 뉴스가 어디 쪽에서 나왔냐면 중동 쪽에서 지금 나오기 시작을 했다는 것. 그렇다면 중동도 굉장히 큰 자금을 가지고 지금 AI 산업의 속도를 내기 시작했다는 것이고, 여기에 인도까지 합세를 하게 되면 엔비디아에 대한 매출은 아직은 크게 걱정할 단계는 아니다라는 의견을 한번 드려보면서, 조정은 기회라 생각을 하고 기다리시는 게 마음 편하실 것 같고, 그러면 그 조정의 폭을 저는 어떻게 잡을 거냐. 엔비디아 기준으로 음, 저는 기술적으로 좀 밀려 내려온다면 백칠십 불 초반대에서부터는 천천히 다시 한번 잡아 들어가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니 그럼 여기까지 빠지는 동안 지수는 더 빠질까요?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어제 엔비디아 종가가 마이너스 삼 점 육팔입니다. 앞에 마켓맵을 보셔서 알겠지만 엔비디아만 봤으면 나스닥 지수 마이너스 이 퍼센트대, 삼 퍼센트대 혹은 그 이상 빠져야 됐지만 나스닥 어땠죠? 마이너스 영 점 칠 퍼센트의 하락을 좀 보였어요. 그, 그 말인 즉 엔비디아가 아니더라도 지금 다른 반도체 주들이 돌아가면서 그래도 힘을 좀 내주고 있음을 좀 감안을 해보면, 저는 너무 부정적으로만 생각하실 필요는 없고, 그동안에 사고 싶으셨는데 못 사셨던 분들이 한번 기회로 삼아 보시는 게 좋고, 어, 참지 못하시고 미리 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견뎌낼 수 있는 비중, 그 이상의 비중을 가지고 있으시다면 그것만 조금 덜어내셨다가 다시 저는 다시 사는 전략으로 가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AI 버블 논란 혹은 고점 논란이 있지만 저는 그 말에 반대는 합니다. 왜 반대를 하냐면 엔비디아가 실적 없이 일 년에서 일 년 반 동안 올라왔으면 그게 버블인 거죠. 그런데 닷컴 버블과는 다르게 엔비디아뿐 아니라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어제 우리나라에서 실적 발표한 삼성전자, 그리고 앞으로 실적 발표가 준비되어 있는 에스케이하이닉스를 비롯해서 굉장히 많은 테크주들이 실제 메모리 가격 상승, 낸드 플래시의 가격의 상승, 그리고 쇼티지로 인한 어떤, 어, 공급 부족 현상 때문에 가격의 상승, 이러한 것들은 당분간 더 유지가 될 가능성이 높아서 실체 없는 상승이 아니라 실체가 확실히 있는 상승이었기 때문에 버블이 아닌 정당한 상승세라고 보이고 있어서, 조정이 나오게 되면 그것도 내부적인 변수, 제품에 하자가 있거나 제품의 불량이 있거나 실적에 문제가 있어서 주가의 조정이 빠지면 그건 심각한 문제가 되겠지만, 외부의 충격으로 인한 조정은 저는 기회로 보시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조심스러운 의견을 드려보면서, 어, 엔비디아는 최근에 박스 하단에 도달을 하게 되면 저는 그때부터는 적극적으로 우리가 천천히 다시 한번 모아가는 전략도 괜찮다. 그런데 한 가지 당부드리고 싶은 건 있어요. 제 친한 지인이 지난주에 실제 당했던 일이기도 한데, 요새 여러분들이 이제 어, 투자, 미국 증시에 투자를 하시면서 어떤 것들을 좀 많이 하시냐면, 롱숏 전략을 하시면서 롱은 괜찮습니다. 롱은 저는 버틸 수 있다고 생각을 하니까 추가 매수를 통해서. 근데 여러분들 중에 숏 포지션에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 정도 올라왔으니까 일정 부분 빠지겠지. 그러니까 우리나라 이티에프로 따지고 보면 레버리지는 상승한다의 베팅이고 인버스는 하락한다의 베팅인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런 숏 이티에프들이 종목들마다 되게 잘 되어 있어요. 근데 이 잘 되어 있다는 게 굉장히 또 함정이 되더라고요. 실제로 에이엠디가 이렇게 좋은 호재성을 띄었을 때 가장 크게 상처받은 쪽은 에이엠디 세 배짜리 숏 포지션, 숏 이티에프로 투자하신 분들은 하루아침에 자산이 제로가 됐습니다. 왜? 삼십 퍼센트 이상이 넘어갔다는 건 반대로 아래로도 삼십 퍼센트 움직였다는 거죠. 숏이니까 삼십 퍼센트 상승을 했다면 반대로 하락 삼십 퍼센트였겠죠. 근데 이날 여러분들 에이엠디가 약 사십 퍼센트 올랐습니다. 근데 세 배 숏은 사십 퍼센트 곱하기 삼을 해버리면 자산이 제로가 되죠. 상장 폐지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숏 포지션을 추가 매수할 수 있느냐 없느냐 그 여하를 떠나서 그냥 자산이 제로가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음, 주식 투자를 오래 하신 분들도 그렇지만 롱까지는 괜찮으나 숏 포지션, 그러니 하락한다에 베팅을 할 때는 저는 두 배짜리, 세 배짜리를 어, 활용하시는 것은 조금은 고민해 보셔라 라는 이야기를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사실 그 심리에는 그 좀 도박성이죠.
네. 그쵸.
네.
그러니까 이게, 어, 어떻게 왜 보다 보니까 너무 이제 투기적으로 올랐다는 생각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조정이 나오게 되면 나는 그 조정도 수익으로 만들어 보겠다라는 욕심들이 결국엔 잘 통하면 괜찮지만 잘 통하지 않았을 땐 또 회복하기 굉장히 어려운 단계까지 계좌를 만들어 버릴 수가 있어서 이 부분은 조금은 염두를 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워낙 지금 미국 증시는 롱, 숏 이티에프에 접근을 하는 방법이 쉽다 보니까 이미 개인 투자자분들 어, 아이온큐라든지 코어위브라든지 이런 주식들을 하실 때 두 배짜리 이티에프들이 항상 키움증권 매수 상에 올라오는 이유들을 보면 개인 투자자분들이 되게 많이 사랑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잘 통하면 괜찮지만 그게 잘 안 통했을 때를 좀 생각을 해보시면서 저는 조절을 하셨으면 좋겠다는 이야기를 오늘 꼭 이야기를 드려보고 싶었습니다.